눈을 못 떠. 와우. 진짜 커. 여기 너 엄마. 1번? 2번?
1번.
왕자?
응?
왕자로 먹자.
왕자 그러니까.
1번.
응.
피자 먼저 나왔어. 오, 맛있겠다.
그게 뭐? 멀지?
응, 안 먹어.
많이 넣어. 나 이미 많이 넣어.
이거 많이 넣어.
응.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View 예쁘다. 카페에 왔습니다. 날씨만 괜찮으면 밖에 앉을 텐데.
좀 이따 먹어야 시원하지 않겠어? 봐봐, 뜨거운 물에 타면 끓으면 금방 녹잖아. 그지? 이렇게 큰 넓이.
응. 바로 부어서?
우리가 매콤하게 해줘. 야, 이거
<laughs> 아니, 무슨 약을 여기서까지 약을 먹어.
영양제야. 어차피 점심시간에 먹어야 되니까.
Hi.
나한테 하는 거야?
응.
Hi.
런닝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가고 있습니다. 해가 졌으니까 뛰어도 됩니다. 어머, 후레쉬 뭐야? 시작합니다. <laughs> 스트레칭 하시는 거 맞아요?
다 했어 이미.
네? 벌써요? 돌리고 돌리고. <laughs> 나 저기 껴야 되는 거 아니야?
고은한 성공!
제가 예전에는 약간 반곱슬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진 줄 알았는데 다시 곱슬이 생기는 건가? 그러니까 아무리 고데기로 좀 펴줘도 습하거나 그러면 바로 이렇게 시간 지나자마자 진짜 1시간? 바로 이렇게 부시시해져가지고 머리를 풀고 싶어도 거의 항상 묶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왜 이래. 매직을 해야 되나?
오늘의 모임 장소. <laughs> 거의 주인공 들어오는 거 찍고 있거든요. <laughs> 아씨. 너무 더워요. <laughs> 여기서. 여기 이런 메뉴판이 이제 맛집인 거야.
귀찮다.
그치?
일단 내가 소맥 말아줄게.
예. 해티 것도 말아놔야 되나? 두 잔만 드셨네?
이모, 저희 잔, 맥주잔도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 1대1로 먹자. 너무 세?
어. 난 좀만 더 줘.
알았어. 1대3. 오케이. 비율 중요해요.
응.
알죠?
마탱이 비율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나도 1대2. <laughs> 쫄아.
어우, 목 따가워. 왜 이렇게 시원해?
몇 대충 아직 모르겠지. 정확히 몇 시쯤 올지는. 빨리 와야지. 왔으면 좋겠어서. 근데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저희 차돌 숙주볶음 주세요.
근데 딱 근데 그래.
감사합니다. 깻잎 많이 주세요.
깻잎 많이 많이 드세요.
맛있다. 진짜 그냥 뭐랄까? 라고 합의를 본 거야. 후레쉬 뭔데?
지금 준비는 다 끝냈는데 오늘 오후 출근이어가지고 밥을 먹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먹던 스팀이랑 요거는 처음 먹어봐요. 맛있을 것 같은데? 엄마 집에서 땡초를 요만큼이나 받아왔습니다.
하나만 먹어봐야지.
요게 스팀이고 여기 있는 게 토마토 살사예요. 토마토 살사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다. 와, 진짜 매워. 하나 먹자마자 완전 매워요. 너무 매운데? 제가 원래 닭가슴살은 미트리 것만 먹었는데 아임닭으로 지금 갈아탔거든요. <laughs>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와, 고추는 진짜 매워요.
아, 너무 매워. 비 너무 싫다, 진짜. 지금 도착을 했는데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오늘부터 태풍이 온다고 해가지고 한 2, 3일 동안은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비 올 때 운전이랑 특히 밤 운전 그 두 개를 제일 무서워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되게 늦게 끝나는 날인데 비도 오고 이제 또 밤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 진짜 너무 걱정이에요. 어떡해. 오늘도 화이팅!
차 진짜 많다.
퇴근하고 왔는데 지금 8시 56분이거든요. 아침에도 식단을 했는데 오늘 하루는 식단을 해볼까 해가지고 이거 볶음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식단데이, 붓기 빼기 위해서 식단을 하루 동안 먹으려고요. 계란 후라이까지 해서 먹을 거예요.
닭강정 남은 거랑 후라이랑 닭가슴살 김치볶음밥, 청양고추 이렇게 넣어서 가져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식단 아닌가요? 아닌가? 아, 맛있겠다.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나가기 싫다. 이거 처음 먹어본 사람처럼 <laughs> 많이 드세요. 짜잔! 엽떡! 엽닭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당면은 따로 왔네요. 엽기 닭도리. 안 떨어지는데? 튀기는 거 아니야? 짠!
야, 이거 하나
이렇게 짝을 찾겠다.
자기 닭다리 하나 먹어.
그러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보도 하나 더.
응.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디있지? 아니, 이따가 먹어도 돼.
사람의 이 진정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뭐야?
내려놔야겠다 싶었어요.
소세지?
그러니까 뭔가 나이를 먹으면서 내가 너무 다 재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열심히 잘 공부해서 취업 잘 되는 대학 가가지고 좋은 해서
잘 먹겠습니다. 밥 한 입만 먹을래?
음.
좋은 회사 가고.
음.
아, 네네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음.
응, 여기다 또 담을까?
음. 먹다 보면, 살짝 매운데?
근데 아직 소스가 다 안 밴 것 같아.
아, 그런가?
음,
영호.
당면 먹으니까 좀 매워.
음.
좀 밑에 감자 이런 거 먹으면 맛있어.
국물 안 먹어.
그래도 맛있어.
음,
아니요.
당면수.
영어 좀 지성 아, 감사합니다.
당면이 엄청 많아.
일탈이나 아니면
다리가 없어.
다리가 없다고? 그럴 리가.
응.
한 번도 없어요.
당면 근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당연히 각성일 정도의
먹을게.
소스가 없어져.
일탈을 해본 적은 없는데 부터 좀 가치관이 확립된 것 같아요. 네. 초등학교 때부터도 뭐 항상 좀 잘하려고 했었고 모든 면에서.
단무,
독특하다. 향수 냄새 되게 좋네요.
아, 진짜요?
아, 좀 빼셨어요?
이번에 무슨 끝사랑?
아, 얼굴에 엄청
그것도 있대.
아, 그럼 나 좀 뺄까 그랬는데.
그 뭐야?
50대인가 60대 나와서 끝사랑.
얼,
할아버지,
예, 오늘 그냥 신발 캐리어, 옷 캐리어, 그리고 아우터는 캐리어 말고 그 이따.
여기는 막 문자 보내잖아, 마음에 들면.
역시 옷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음,
근데 거기는 손편지 쓴대.
지금 무슨 좀 딱 오늘
얼.
근데 언니가 재밌다고, 나름 재밌다던데?
남자를 좀 준비를 해야겠다 하고 오신 거예요?
네, 생각 많이 하고 입고 왔어요.
그것도 나는 솔로야?
아, 예. 아, 예.
응.
다른 거 아예?
제목이 끝사랑.
옷 좋아해.
음,
옷 좋아해.
보니까 나는 솔로 여성분들이 자기소개할 때 거의 다 트위드 자켓을 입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자지만 <laughs> 트위드 자켓을 한번 입고 와봤어요.
근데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어.
그럼 한 달에 옷값으로 얼마나 써요?
한 달에 한
어, 당면은 매워. 배웠어.
130, 150? 7, 관심을 꾸준히 가져야 되는 직업인 분들하고 좀 잘
찾았다.
오, 신봤다 아니야?
맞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예스 쪽이야.
야, 닭다리.
여자 만날 때는 어떠세요? 뭐 까칠해요? 아니면은
대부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좋은 이유는 딴 사람들한테는 다 까칠하고 좀 재밌으려고 하고 최대한
음흠. 원래 여기 소주랑 먹어야 되는데.
인정.
맞춰주려고 하는 회사 사람들은 좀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제가 수컷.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캐리어 여기 두시고. 예, 저 족족 빼시면 돼요. 영철님이시네요.
요즘 요원 쪽 같았어요. 소방관이나
왜 단무지 하나도 안 먹어?
네, 안녕하세요.
먹었는데, 하나?
항상 이제 방 목표를 정해가지고 준비를 하긴 했었거든요.
한 50개, 60개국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남미부터 아이슬란드까지 해서.
변리사구나. 변리사.
고등학교, 대학교 같이 나와가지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안정적인 직장도 이제 구하고 생활도 좀 안정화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이름은 그래도 뭔가 성
먹다 보니 좀 맵네.
응,
덜 매운맛 먹으면 좀 매울 듯.
13개 여자가지고 그 오프닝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좀 부담스러워요.
응. 근데 살짝 부족해.
좀 크시고
후회할라나?
이런 거 좀 화려한 거는 좀
매워서?
아니네, 뭐.
헐.
성공 정도는 재능이 있었는데 직업이 뭐 좀
사람이 마음에 들어야지 그런 걸로 이렇게 얘기.
알아?
어? 제주도분이야?
남원.
남원?
남원.
남원 거였어?
네.
연애하고 싶진 않고 결혼하고 싶어요. 저랑은 결혼하면 절대 저는 바람도 안 필 것 같고 집안에 충실해서 되게 이 집안을 잘 이끌 것 같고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뭔가 저는 항상 부모님들이.
그러니까.
무슨 그런 거 줄일 줄 몰라요. 할 수 있죠. 나 너무 시원해.
중요하였구나.
온다고 좀 속상해.